이스라엘 이란 전쟁이 암호화폐까지 확대되고 있다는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과 이란은 오랫동안 서로를 견제해오다가 전쟁까지 하게 된 건데 이번엔 해커들까지 움직이기 시작했어. 곤제슈크 다란데라는 이스라엘 쪽 해커 그룹이 이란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노비텍스를 해킹한 거야. 약 8,200만 달러 가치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도지 등을 해킹해서 소각 지갑, 즉 주인 없는 지갑으로 이체를 해버렸어. 이제 이 암호화폐들은 못 찾게 돼버린 거지. 이란의 노비텍스 거래소는 피해액 전액을 보상하겠다고 했지만 아직 어디서 어떻게 해킹을 당한 건지 원인도 찾지 못하고 있어. 당연히 신뢰도는 바닥으로 추락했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곤제슈크 다란데는 2차 해킹을 예고하면서 이용자들에게 돈을 지키고 싶으면 모두 출금을 하라고 경고했어. 해커들은 해킹 이유를 이란 정부가 암호화폐를 이용해서 제재를 몰래 피하고 나쁜 일에 자금을 쓰고 있어서라고 말했어. 그러니까 노비텍스 거래소가 이란 정권의 비밀 금고 역할을 한다고 본 거야. 이번 사건으로 거래소 보안 문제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된 거지.